서양 연극 중에 생명이 십오 분밖에 남아있지 않은 한 주인공 젊은이의 이야기를 연극으로 올렸습니다. 연극 제목이 단지 십오 분. 단지 십오 분. 주인공은 어려서부터 아주 총명했습니다. 뛰어난 성적으로 박사 과정을 잘 마쳤습니다. 심사에서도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제 학위 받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 앞날은 아주 장밋빛, 아주 어, 뭐 성공 대로를 밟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이상하다, 가슴에 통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왜 가슴에 통증이 왔을까? 그래서 검사를 받게 됩니다. 뭐 이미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하면 상당히 진행된 거죠. 뭐 의사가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내려놓, 내놓, 이렇게 내놨습니다. 남은 시간이 십오 분밖에 없습니다. 십오 일도 아니고 십오 분밖에 없습니다. 믿기지 않는 일이죠. 물론 연극에 올린 이야기지만은 뭐 이거 어떡하지? 이거 십오 분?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지금 학위를 받을 날이 곧 다가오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다가 오 분이 지나갔어요. 남아있는 시간은 십 분. 그때 누워있는 병실에 전보가 한 통 날라듭니다. 전보 내용인즉 억만장자 삼촌이 있는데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산을 상속할 사람이 당신밖에 없다는 거예요. 당신이 유산 상속 서류를 만들어서 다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는 전보가 온 거예요. 아니, 내 생명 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억만, 억만금이 내게 들어온들 무슨 소용이 있겠나? 아무 소용이 없죠. 그렇게 촉박한 시간은 또다시 줄어듭니다. 그때 또 하나의 전보가 날아듭니다. 당신의 박사학위 논문이 올해의 최우수 논문상을 받게 된 것을 알려드립니다. 축하합니다.
하지만 이 축하 전보도 그에게는 아무런 위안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절망에 빠진 그에게 또 하나의 전보가 날아들었습니다. 그 전보 역시 그의 시계를 멈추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마침 내 십오 분이 다 지나고 숨을 거두게 됩니다. 이 연극은 한 인간의 일생을 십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으로 응축시켜가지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걸 늘려놓으면 백 년이 될 수도 있고 백오십 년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걸 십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으로 응축해 놓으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 젊은이는 성취와 성공에 대해서는 타의 부러움이 없었습니다. 박사학위 최우수 논문상, 억만장자의 재산 상속, 명예와 지식과 재물 다 거머쥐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알지 못하고 있었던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은 내 것이 아니다. 두 번째는 시간도 내 것이 아니다. 셋째는 재물까지도 내 것이 아니다. 혹 누가 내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나는 살아있어요 라고 말한다면 요한계시록 삼 장에 기록된 사대 교회에 보낸 편지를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뭐 살아있다고? 근데 주님이 보실 때는 죽은 거야. 산 생명이 너에게 없어. 시간과 재물이 내게는 넉넉하다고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누가복음 십이 장에 기록된 한 부자의 이야기를 생각해야 됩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지금까지 그렇게 쌓아놓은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지만 세 번째 경우 놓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사랑을 버린 삶이다. 사랑으로 시작됐다가 지금 사랑을 어디다 팔아버렸느냐? 너는 살아있는 게 아니야. 우리가 살아있는 하는 그것은 사실 사랑하는 이라는 말과 거의 같은 느낌을 가진 단어입니다. 사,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고 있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사랑하고 있지 않으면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삶의 존재 가치를 발견할 수 없다면 그에게 성취나 성공이란 단어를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신 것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죽은 몸에 헌혈하심으로 된 것입니다. 보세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아직 내가 죄인으로 있었을 때 하나님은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미 사랑하고 계셨어요. 그걸 완성하기 위해서, 확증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헌혈로 다시 깨어나 사랑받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지 않으면 산 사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죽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이죠. 또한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선물이죠. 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이 그겁니다. 죄의 삯은, 죄의 열매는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 은사는 선물이죠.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니라. 죄는 어디까지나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나의 중심의 자리에서 몰아내고 내 자신이 그 주인의 자리를 쟁취한 것입니다. 이게 죄입니다. 분명히 알아두세요. 누군가 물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 죄가 뭡니까? 그런데 엉뚱하게 대답하면 안 되잖아요. 어, 자, 죄요? 죄 잘, 잘못을 저지르는 거죠, 뭐. 어, 나쁜 생각하는 게 죄죠, 뭐. 뭐, 바람 피는 게 죄죠, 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다른 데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넣어주시고 내 안에 중심으로 계셔서 항상 나와 소통하셨던 하나님을 내가 아, 아니야, 내 마음대로 살 거야 하고 하나님 몰아내고 내가 주인이 되는 삶을 죄인의 삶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기적인 사람이 되죠. 자기중심적, 자기 생각대로, 자기 멋대로, 자기에게 유익만 되면 아주 교묘한 수단을 다 버리고 그러잖아요. 좀 남에게 선을 베풀 생각 없어요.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한 톨이라도 유익이 더 되는 것을 선택합니다.
당연히 남을 밀어내지요. 거기에 내가 들어가지요. 이 세상의 모든 문화는 내가 머리에 앉아야 됩니다. 내가 머리가 되어야 돼요. 젊었을 때 읽었던 책 중에 강렬하게 아직도 남아있는 그 여운이 아직도 남아있는 책이 있어요. 트리나 포울러스 동화 작가가 쓴 꽃들에게 희망을이라는 책입니다. 읽어보셨죠? 노란 책. 나비 그림이 그려져 있는 노란 책. 여전히 제가 기억하고 있는 걸 보면 감동이 꽤 내 안에 깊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애벌레가, 나비 애벌레가 자꾸 뭔가 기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꾸 올라가요. 이게 기둥이 됐어요. 자꾸 올라가요. 그러면서 서로 올라가려고 막 밟고 올라가 올라가고 그래서 밑으로 떨어져 나오고 떨어져 내려오면 또 다시 시작해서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저 분명히 저 꼭대기에 뭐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올라가지. 저 꼭대기 저 머리에 뭐가 있을 거야 하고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나 올라가 보면 뭐야? 이럴라고 올라왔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던 어느 날 이 애벌레가 내가 이렇게 살 수는 없어. 맨날 이렇게 아웅다웅하면서 이렇게 살 수는 없어. 나 여기를 떠나야 되겠어. 떠나가지고 떠나가지고 어디 나무 이파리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꼬치가 되는 거예요. 고치, 고치. 번데기가 되는 거예요. 딱딱한 껍질로. 그 안에서 오 일에서 칠 일을 지내고 나면 나비가 돼서 나오죠. 나비가 돼서. 그래서 나비가 된 이 애벌레가 다시 그 여전히 기어 올라가려고 하는 그, 그때 나를 밟고 올라가려고 했던 애벌레도 있고, 가서 얘기를 해요. 야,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나비의 말을 이 애벌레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 에, 그게 아니야. 너 잠깐 고난을 당하면 돼. 잠깐 그 고치에 들어가서 일주일만 견디어. 그 고난을 캄캄한 데 들어가서 일주일만 견디어. 그러면 나처럼 날 수 있어. 날아서 하늘을 날다가 꽃들에게 가서 착 앉았다가 희망을 주고 와. 그러면 그 꽃이 나중에 열매가 돼. 우리는 그런 삶이야. 근데 맨날 여기 애벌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살 거니? 나비가 와서 애벌레에게 말하는 복음을 듣지 못하면 부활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얘기를 해주는데 못 알아들어. 귀가 닫혔어요.
이십오 절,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 다 같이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때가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들어라. 들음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다. 들어라. 왜 귀가 아직도 안 열리느냐? 들어라. 무조건 들어라. 열릴 때까지 들어라. 다 같이 따라서 하시죠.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애벌레로 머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번데기처럼 나름 십자가에 매달려 있다가 새로 태어나는 나비와 같이 하늘을 나는 하늘에 속한 존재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 살아야 합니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 놀라운 선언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놀라운 선언, 내 인생의 가장 큰 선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나의, 나의 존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이미 완성됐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놀라운 말씀 아니에요? 오늘 새벽 예배 때 이 놀라운 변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여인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죽음의 자리를 찾으러 갔다가 예수님 누워 계신 자리를 보러 갔다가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봤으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러한 사건을 경험한 이 여인들에게 나타난 변화를 네 가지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간단하게 그, 그 한 줄씩만 보세요. 내가 원하는 것에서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것으로의 변화. 내가 원하는 말씀, 어 그래 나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필요해. 내가 원하는 말씀에서 하나님이 내게 들리시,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평소에 쭉 말씀 읽었는데 오늘따라 얘야, 내가 너에게 빌립보서 말씀을 읽으라고 하겠다. 빌립보서를 읽어라. 그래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세 번째, 내 힘을 붙잡고 있던 삶에서 내 힘, 내 힘. 근데 지쳤어. 주께서 힘 주시고 붙잡고 이끄시는 삶으로의 변화. 나아가 내가 사는 삶에서 남을 살려주는 삶으로의 변화. 오늘 네 가지 말씀드렸죠. 새벽에.
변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가는 변화. 이것이 계속되는 거예요. 이것이 한 번에 끝난 게 아니라 계속되는 거예요. 십구 세기 옥스퍼드 대학에서 종교학 과목 시험 시간에 출제된 주관식 문제입니다. 주관식 문제. 물을 포도주로 바꾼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 논하라. 물이 포도주가 된 그 기적에 대해서 논하라 하는 시험 문제가 났습니다. 아마 학생들이 뭐 정신없이 쓰기 시작했죠. 막 극극적적적적적적적적 막 열심히 써내려갑니다. 극적극적극적 펜 굴리는 소리만 들리는데 그 중에 한 학생이 멍 때리기를 하고 있어. 창문만 바라보고 음, 또 멍 때리는 거야. 그러니까 교수가 와서 시간이 없어. 빨리 답안을 써. 안 쓰면 유급될 수 있어. 그래도 여전히 멍 때리기를 하고 있는 거야. 시간은 거의 다 가고 뭐 일 분이나 남았을까? 거의 다 가고. 지금 이거 안 쓰면 학사 경고야. 그래서 종료 시간 아주 임박해가지고 시험지를 응시하더니 쓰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단 한 줄만 썼어요. 한 줄. 한 줄 가지고 되겠어요? 한 줄만 썼어요. 하지만 이 달랑 한 줄 답안지는 이 대학 신학과 창립 이후 전설이 된 만점 답안지가 됐습니다. 만점 답안지. 그러니까 심사하신 분들이 전부 all 하트를 준 거예요. All 하트. 파파파파팡! All 하트를 준 거예요. 누구의 답안지인가 하면 영국 삼 대 낭만파 시인이 된 사람 중에 하나로 조지 고든 바이런입니다. 바이런. 제가 사람 예화를 쓸 때는 그 사람의 약력을 다 연구를 합니다. 안 하면 조금 그렇으니까 이 사람 연구를 했더니 집안 대대로 좀 바람기가 있어. 워낙 이 바이런이 미남이에요. 굉장히 미남이야. 다 혹하게 넘어갈 사람이야. 그것만 아니면 이 바이런을 상당히 칭송을 할 텐데 누구에게나 다 흠이 있잖아요. 어쨌든 그가 답을 쓴 것이 만점을 받았어요. 뭐라고 썼을까요? 바로 이렇게 썼습니다.
읽어보셨어요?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불, 얼굴을 붉히더라. 아이고, 주인님 오셨습니까? 하고 물이 얼굴이 벌게져가지고 그래서 물이 포도주가 됐다. 아주 시적인 표현이죠. 근데 굉장히 깊은 감동이 들어가 있어요. 물이 주인을 만나니 얼굴을 붉히더라. 물이 주인을 만난 것처럼 우리 인생도 주인을 만나면 잔치집에서 필요 없는 물, 그게 아닌 꼭 필요한 포도주, 그것으로 변화되어 이제 갖다 줘라. 부활장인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전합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은즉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첫째 아담, 둘째 아담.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둘째 아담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기독교 교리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작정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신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사망이 있는 자리가 생명에 있는 자리로 바뀝니다. 미국의 밥 그레이라고 하는 박사가 아주 전도에 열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뭔가 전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아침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구원할 영혼을 붙여주옵소서. 내가 구원할 영혼을 붙여주옵소서. 그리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몰고 나가는데 어, 가던 중에 한 젊은이가 엄지손가락을 펴며 어, 좀 태워달라고, 태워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또 마음의 음성을 주시면서 저기 너, 너의 사람이 있다. 오늘 너에게 붙여줄 사람이라는 거지. 너의 사람이 있다. 그래서 어, 타세요. 그리고 물었습니다. 어디까지 가십니까? 시내로 갑니다. 아니, 오늘 어디로 가느냐고 묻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죽을 때 어디로 가느냐고 묻는 것입니다. 이제 복음을 제시하고 있죠, 지금. 당신이 죽을 때 어디로 가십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는 생각하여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고속도로 휴게소로 가서 차나 마시며 잠깐 이야기하고 가면 어떨까요? 뭐 좋습니다.
법 그레이는 차를 멈추고 성경 몇 구절을 찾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도리를 가르쳐 줬습니다. 그리고는 머리를 숙이라고 말하며 기도하여 주었습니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손에, 손을 가슴에 넣더니 권총을 꺼냅니다. 박사에게 권총을 내밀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 차를 멈추게 할 때 결심한 것이 있습니다. 나는 길거리에서 차를 태워달라고 멈추, 할 때 멈춘 차에게서 그 사람을 죽이고 차를 빼앗아 타고 다른 주로 가서 묻어버리려고 하였습니다. 선생님이 만일 제게 그런 구원의 도리를 전하여 주지 않으셨다면 선생님은 지금쯤 시체가 되었을 것입니다. 뭐 이 박사 가슴이 섬뜩했죠. 어우, 이런 일이. 그는 전도도 하게 되었고 보상을 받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만일 전도하지 않았더라면 무덤 속으로 갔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전도는 그 권총에 의해서 누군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을 막아내고 그 권총 든 자가 다시는 권총을 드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말씀을 들고 사는 자가 된 거 아닙니까? 지금 듣지 않으면 그때 우리가 무덤 속에 있을 때에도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십팔 절 다 같이요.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평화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둘째 부활에 참여할 것입니다. 첫째 부활은 이미 얻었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얻었어요. 생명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이미 얻었습니다. 근데 둘째 부활은 앞으로 얻을 것입니다. 영화로운 몸을 얻기 위해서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 그때를 말합니다. 자, 부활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구 절부터 좀 들어보시죠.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입으리로다. 변화되리라. 둘째 부활이. 하지만 둘째 사망에 참여하는 자도 있습니다. 둘째 부활로 못 들어가고 둘째 사망, 안타깝게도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바다에서 수장됐던 사람들도 다 일어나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다 내주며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둘째 사망에 던져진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이러한 둘째 사망에 들어갈 자가 누군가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잘 명시해 줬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너무 많으니까 기억 못하니까 세 가지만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 중에서도 참 중요한 세 가지. 둘째 사망에 이르는 자들이 누구냐? 믿지 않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됨을 믿지 않는 자들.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것을 믿지 않는 자들. 불못으로 던져집니다. 또 음행하는 자들. 자기 하나님이 주신 몸을 더럽히고 가정을 깨뜨리고 남의 가정도 깨뜨리고 음행하는 자들을 그냥 두지 않겠다. 음행하는 자들. 세 번째, 거짓말하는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이 마지막 시대는 특히나 거짓말이 많아져요. 너무나 거짓이 많아져요. 뭐가 진짜인지 몰라. 반드시 거짓말하는 자들을 심판하신다. 이 세상의 법정은 피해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 심판은 피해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이 없기 때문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김을 받은 성도 여러분, 이보다 놀라운 사실은 없습니다. 이보다 큰 은혜는 없습니다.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사는, 이미 영생을 얻은 자로 살고 있습니다. 죽어도 다시 살아요. 갑자기 무너져서 내가 죽게 됐어요. 그래도 다시 살아요. 다만 조금 일찍 천국 갈 뿐이지 다시 살아요.
지금 부활하신 주 예수께서는 어디에 계십니까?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저 뒤에 항상 써 있잖아요. 나가다가 보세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받은 이 생명 증거하며 또 한 사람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야 하겠습니다. 특히나 혈연 관계에 있는 가족들은 더 책임이 많죠. 아휴, 내 자식인데 사망에 머물러 있을 수는 없지 않느냐. 생명으로 옮겨가야 되지 않아요. 모니카가 어거스틴을 위해서 그렇게 눈물로 기도했을 때 성자가 됐잖아요. 음, 기도해야죠. 방치할 수 없죠. 방치할 수 없어요. 사탄은 계속 붙잡고 있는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